2부 가야지.
다들 가는 거야.
네, 수고요.
2부로?
뭐 2부 갈까요? 2부?
가야지 가야지.
뭔데?
밥을.
아이 뭐
2부 가볼까?
가야지.
그래, 뭐 할까? 뭐가 하고 싶어?
침대로 가야지.
2부 치고.
침대 좋다. 침대 좋아.
침대로 가야지.
가야지.
나은이부터 뽑아. 나는 뭐 두 번째로 뽑을게.
나? 오케이.
어.
누구누구도 마실, 나나, 강지, 템템, 너불 펭귄.
마마, 실프.
누가 제일 잘하지?
강지, 템템.
나.
그럼 너불이요.
오케이.
어이? 펭귄이가 제일 잘하잖아.
나. 응?
그러면 펭귄이 맛배리 너불인 거지?
맞아 맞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는 마창식이.
네? 진짜예요?
그럼요 그럼요. 나머지.
나나 잘 부탁한다.
나는 템템님.
어?
저요. 어? 왜?
아니야.
그러면
내가 조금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네.
뭐지?
아니.
맞긴 해. 너무나 네 말이 맞긴 해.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요래 한번 해볼까 그러면?
아 이게.
오케이.
좋지.
근데 이렇게 하고 안 맞으면 다시 하면 되니까요.
그래 다시 한번 쓰자 그러면.
한판 스근하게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et's go.
Let's go.
그 이 팀이 내려갑시다.
네.
강진님 그거 할 거예요?
왜요? 하지 마요?
아, 아니야. 류재용 내 건데.
힐러예요?
어?
어? 우리 힐러 셋이야?
뭐야, 우리 3일이야?
어?
아니야. 펭귄님 딜러임.
에?
아님 왜요? 펭귄님 딜러 못함?
아, 아니 해볼게.
<laughs> 해야 돼. 해야만 해. 이번 판은. 해보다가 바꾸자.
나나양 춘향이 그거지? 힐러 맞지?
나도 그렇게 알았는데 아닌가?
게임 멈췄어.
맞아. 한번 해보고 좀 약간 힘들면은 밸런스 바꾸자.
맞을 텐데?
아 깜짝이야.
어?
뭐야? 튕긴 줄?
일시정지?
아
반응 속도 뭐야?
어? 뭐지?
어? 뭐야? 어?
감자구이 그러네.
강지가 튕겼는데?
뭐야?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다시 시작하지? 아 게임 재개가 있구나.
잠시만요.
된다.
반딧불이.
한번 일단 가볼까?
잠깐만, 강지 괜찮나?
가보자.
그러게. 괜찮나?
나 지금 안 튕겨요.
아 약간 문제였나봐.
아이고 이것도 못 깔아줘.
이게 제가 OBS랑 호환이 안 되는 게 좀 있더라고요.
아, 그럼 방송을 끈 거야?
네.
에?
방송만 끈 게 아니라 나 튕겼다.
비상! 이거 근데 뭐지? 오버워치가 애초에 안 돌아가나 본데.
그러니까 OBS 저거 아닌가 본데.
그러게.
그러면 방송은 할 수 있는 게임을 하자.
아, 저 이거 바꿔야겠다.
시청자분들도 기다릴 텐데.
이거
시티요.
아, 이거 진짜 호환이 안 되나 보다.
인텔 이슈. 이거 방송도 안 켰는데 이러면
그럼 방송 가능한 게임으로 가자. 방송 가능한 게임으로 넘기죠.
뱅가드 켜져 있나요?
컴퓨터 껐다 켜져서 이미 켜져 있어요.
뱅가드? 아, 그러면은 발로로 넘어갈까요?
오히려 오히려 좋아.
아,
그럼 다음에
아니,
팽차이. 아,
고치면 다시 모여. 나 오버워치 할래.
오케이.
일단 나가자 그러면.
저 그러면 마마 뽑겠습니다.
왜?
마마.
네.
오케이.
진짜 왜지?
강지 우리 팀이고.
강지 게임 중이라 뜨네.
지금 테스트 해보는 거 아니야?
연습인가?
임나은이랑 펭귄이 맞벨인가?
응.
응.
저기는 도찐 개찐이고.
그게 무슨?
형 내가 낫지.
그래서 임나은이 더
나은님이 요즘 더 저거지.
아니 임나은 왜 긁혀? 내가 긁혀야지.
알았어, 알았어. 임나은 come on.
오케이.
네, 부회장 챙겨야지.
네. 근데 펭귄님 요즘엔 나은님이 더 잘하지.
어.
맞아, 펭귄은 못해.
시대의 흐름에 따라야 될 때가 오긴
아니 그다음 잘 봐.
템템.
나은님은 연막도 가능해.
맞아.
어, 나도 돼. 나 오멘 할 줄 알아.
아이, 거짓말 치지 마.
레이즈 연출이잖아.
준.
오케이.
역시 춘. 역시 춘뉴스.
그럼 템.
춘. 준.
그러면은 삠나양이야, 삠나양.
응.
응.
어디 보자. 에이, 그래도 삐부가 좀 더 잘하지. 삐부와.
사람 데려가야지.
예. 나나야
근데 나나양 연습하는 거 바로 듣고 연습하러 간 게 너무 귀엽다.
나나양 발로란트 안 하는데 번들은 샀네?
나나양 돈 많아.
했거든.
나나양 아까 전에
나나양 돈 많아.
나나양 아까 오버워치 들어가자마자 상점 어떻게 들어가요 하면서 <laughs> 상점 갔다 왔잖아.
뭐? 지갑 전사였어?
그 블리자드가 돈 주신 거 있어가지고 그거 쓰고 싶어가지고 그랬어. 내가 산 거 아니죠? 내가 산 거 아니죠?
내가 연막을 할게 춘.
아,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할까?
좋다.
진정해. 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
오케이.
그럼 내가 실프 맞벨 할게.
오케이. 그럼 지면 펭귄 탓.
베란다는 사람 너무 많은데.
뭐야?
튕겼는데?
이거 다시 저거.
설마.
설마.
설마 강지 또 튕겼어?
예?
이번엔 삐부.
이번에 삐부인데?
<laughs> 아 <laughs> 3부 가나요?
이걸 롤 해야겠는데.
롤 가자.
진짜예요?
야, 우리 팀만 뽑고 <laughs> 게임을 못해.
어? 갑자기 강지 언니도 나가졌어.
어?
어? 이거 진짜
강지 언니 어디가?
탬탬버린인 걸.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네. 맞다, 탬탬버린이지.
고고고고고.
어 뭐야? 나 이상해.
너무 하얀 화면인데?
뭐야, 나도.
어 뭐야, 하얀 화면인데?
어? 다시 하면 돼. 아, 삐부 또 튕겼는데?
삐부 또 튕겼는데?
뭐야? 설마.
진짜 롤이야?
진짜 안 되나 봐.
3부 가나요?
아, 나 패스 샀는데. 아,
아니 이거 진짜예요?
잠깐만, 나 결제하고 나오는 거 싫어해요.
아니, 팀만 뽑고 우리.
<laughs> 아니 나는 오버워치도 사고 나왔잖아.
어? 아, 뱅가드 문제라고?
<laughs> 손해공연 중 상점.
나는 더 얼마나 쓸 수 있나?
아니 레전드. 아 진짜 레전드인데?
내 차례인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렇게 많이 바꿔본 적.
이게 왜?
아니야 아니야, 미안할 필요 없어.
아,
오히려 좋아 삐부.
템템 지금
아니 근데
오히려 좋아 삐부.
템템 행복해하는 중.
아, 저 모습 보니까 발로란트 꼭 했어야 되는데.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걸로 하고.
다 왔다 다 왔다.
아니 이렇게 빠르게 게임 3개를 <laughs> 초패스인데?
이게 이렇게 되네.
팀만 짜고.
패스
이렇게 빠를 줄은 상상도 못했네.
그러게.
나나님 롤에서 뭐 사실 거예요?
이렇게 빠를 줄은.
아, 저 패스 녹서스 패스 살려고요.
이렇게 빠를
또 사? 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오늘.
패서스는 또 뭐야? 뭐야? 패스만 다 사다가 끝나겠네.
2부에서 4부까지 오늘 방송
그럼 이거 시작을 해보고 해야 되나?
응, 일단 들어가 들어가.
아, 일단 삐부만 확인하면 되니까 지금 한번 해볼래?
아니야, 들어가고.
다른 사람들은 될 것 같은데?
나 아까 훈련장 들어갔을 땐 됐거든?